다 썼어. 가자, 도리. <laughs> 아이고. 가자, 도리. 아이고, 참. 어휴, 어우, 쌀쌀하다, 도리. 어휴. 왜? <laughs> 부러, <laughs> 부럽냐? 도리야. <laughs> 안 놀고 가? <laughs> 그냥 무시야? <laughs> 도리 그냥 무시하고 가냐? <laughs> 자, 이쪽으로 가야지, 도리. 거기 아니야. 자, 도리야, 이제 풀어줄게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자, 풀어줄게. 가자. <laughs> 에이구, 막 뛰어가네. 야, 도리, 내려와. 가자. 우와. <laughs> 완전히 그냥 도리. 야, 이, 오늘 좀 밥 좀 잘 먹더라고요. 아, 신났는데요. 완전히 이제 몸이 확실히 도리가 또 폴짝폴짝. <laughs> 아이고. 아, 오늘은 힘이 넘칩니다, 확실히. 어. 밥도 좀 먹었겠다. 도리, 야, 도리 좋냐? <coughs> 아이고, 이제 좀 밥 좀 먹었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주. 너 또 뭐 주워 먹어? 어? 야, 뭘 주워 먹어?
도리 앉아서 뭐했냐? 응? 뭐 발을 닦고 그래. 뭐 묻었어? 야, 집에 가서 목욕해야 돼. 어. 아이고야. 좋아? 도리야, 가자. 오줌 싸냐, 도리. <laughs> 이리 와, 도리. 이제 묶고 가자. 또 여기서는 또 묶고 가야지. 옳지. 도리야, 가자. 가자. 아, 저 녀석들 저. <laughs> 우리 도리가 너희들 별로래. 쌩 까고 가잖아, 아까도. 가자, 도리. 갈 때도 쌩 까냐, 놀다 갈래? 놀다 갈 거야, 쌩 까고 갈 거야? 놀, 놀다 갈 거야? 그럼 놀아. 순둥이랑.
도리야, 순둥이가 놀자 저거 그러잖아. 도리, 안 놀아? 순둥이가 너 좋아가지고 이렇게 놀자고 그러는데? 저 녀석은, 응? 도리야, 야, 순둥이가 너하고 놀자고 그러잖아. 안 놀아? 가자 그럼. 쟤네들하고는 친해지기 싫은가 봐요, 도리가. 가자, 도리. 지금 새가 이 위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도리가 지금 새, 새 때문에. 도리 좀 더 놀다 갈래? 어. 앉아, 거기. 도리 올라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앉아. 어, 거기 있어. 아빠 운동하니까. 아, 아빠 운동한다. 아, 저희 도리 아, 아까 산책시키고 들어와서 목욕시켜가지고 또 핥아요, 몸. <laughs> 이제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도 예, 먹는 거라든가 아직도 설사가 아직도 진행 중이거든요. 병원에서 준 약은 계속 먹이고 있는데, 도리 거기 앉아. 앉아. 올라가서 앉아. 아빠 운동해야 돼. 응. 거기 가만히 있어. 아직도 설사도 좀 하고 아직 원상태는 아니래도 밥을 많이 먹지는 않아도 조금씩 먹어요. 조금씩. 어, 음, 요번 주 또 토요일 날 또 도리 병원 데리고 가면서 가서 또 진찰도 좀 받아보고 여간 좀 빨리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 운동 시작할게요.
오늘 어저께 팔십칠 개 했는데요. 오늘은 구십 개 채웠습니다. 야, 세 개 더 한다고 이렇게 더 힘드네요. 와, 오늘은 완전히 그냥 빡빡 당기네. 자, 이제 윗몸일으키기. 어, 힘들어. 어우, 눈까지 그냥. 어이구. 아, 오늘 윗몸 일으키기는 아, 힘들겠어요. 한 파스만 더 하고 마무리 지을 거예요. 어, 힘드네 오늘.
아, 아, 오늘 윗몸 일으키기는 오십 회 했거든요. 어제 조금 무리해서 많이 해서 그런가 오늘은 조금 복근 운동이 조금 힘드네요. 더 할 수는 있는데 아 지금 좀 힘들어요, 몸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늘 풋샵 구십 개 윗몸 일으키기 오늘 개수가 많이 떨어졌지만 또 내일은 또 윗몸 일으키기 앞전에 팔십칠 개인가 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내일은 구십 개, 에, 구십 개 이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식사하러 고고. 안녕하세요, 빡빡이 정박사예요. 아, 이제 운동하고요. 에, 밥을 먹으려 했는데 저 앞전에 닭 윙 사다 놓은 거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튀겨서 윙, 닭 윙에다가 그냥 먹으려고요. 오늘은 탄수화물은 안 먹겠습니다. 야, 이런 거 놔두고 술을 안 먹는다는 게 참. 지금 사 일째입니다. 예, 술 입도 안 된지. 대신에 토요일은 한 잔씩 할 거예요. 닭을 먹으면서 술을 참 안 먹는다는 게. 근데 잠을 좀 잘 못 자가지고 여하간 최대한 좀 극복해 보도록 해야죠 뭐. 도리 먹고 싶어서 그래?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너는 네 사료 먹어. 사료를 안 먹으면 그나마 조금씩 먹으니까 그나마 지금은 조금 다행이지. 응, 이놈의 새끼.
야, 술 없이 먹는다는 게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. 저 매일 하루에 한 병씩 매일 마셨거든요. 그러니까 소주 작은 거, 일반 우리 먹는 일반 소주보다, 병 소주보다 그거 칠백오십 리터잖아요. 일 리, 음, 아니, 삼백오십 리터짜리인가 그럴 거예요. 아니, 몇 리터야? 제가 마시는 소주는 육백사십 리터짜리거든요. 그거 매일 하루에 한 병씩 안 돼. 매일 마셨는데 이제는 저도 매일 마셔서는 안 되겠어요.